지난주 세 편의 설교는 모두 다니엘서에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알아보고 고용한 느부갓네살 왕이 참 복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람이 마음껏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국가적으로 유익이 되도록 하면 왕으로서의 아주 최고의 통치자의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되어졌을 터인데, 본인에게 확고한 믿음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소중한 사람을 알아보다가도 결정적인 때에 우상숭배를 유도하고 또 자기 명령에 불복종한다고 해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를 알아주는 자들 앞에서는 존경과 대접을 받게 되어지지만, 알아주지 않는 자들 앞에서는 세상적인 권력이나 힘이 없기 때문에 이제 냉대를 당하는 예레미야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곧 성도들과 늘 가까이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들과 같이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졌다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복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적으로 좀 막 부족해 보이고 가진 것도 없고 말도 막 이 안 맞고 그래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막 내쳐버리고 함부로 하니까 우리들도 똑같이 평가하는 자가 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산 주의 백성들이 내 곁에, 내 주변에 가까이 있음을 아, 어, 있음이 우리에게 복이기 때문에 그분들과 같이 기도하고 같이 예배하고 같이 찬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의 복이고 서로의 복인 것을 알고 이 은혜를 함께 누리면서 나아가야지, 느부갓네살 왕처럼 세상 방식으로 내 수준에 내 기준에 안 맞은 부분들이 있으면 막 비난해버리고 공격해버리고 내쳐버린다면 느부갓네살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잃을 뻔한 이런 어리석음을 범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바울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유대 지도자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바울은 로마, 자기에게 있는 로마 시민권을 이용해 가지고 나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가서 재판받겠다. 시민권을 가진 자가 이 요구를 하면 이제 이 재판을 로마에 가서 받아야 됩니다.
총독은, 총독은 이제 가만히 이 신문에 보니까 뭐 이 죄도 없네 하고 이제 풀어줄 만한 이런 상황이었지만, 또 유대교에 열심히 있는 자들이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계교를 알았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가이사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 이렇게 요구해서 이제 로마로 호송되어 가게 되어집니다. 이 배를 타고 가는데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바울과 함께 가고 있는 사람 중에 이름이 이제 이, 이 한 사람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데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라, 이렇게 아리스다고가 바울과 함께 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아리스다고를 골로새서에서는 자기와 함께 갇힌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보면 에베소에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사역할 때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전함으로 인해서 지역 경제에 타격을 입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우상 만드는 자들이 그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게 되어졌는데, 성경에 아데미 이 우상을 만드는 자들, 이 다이아나 신상을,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이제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헛것이다, 또 어, 믿을 대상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믿어야 된다, 이 복음이 전파됨으로 인하여서 이제 그들이 계속해서 우상 만들어 놓은 것을 판매를 해서 수익을 얻다가 이 수익이 떨어지게 되니까 소요를 일으켜 가지고 바울을 죽이자, 막 이렇게 소요를 일으켜 가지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대신 감옥으로 잡혀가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에서 본대로 감옥에 가가지고 얌전하게 가다 놓다가 시간 되면 나가라, 이렇게 가둔 적은 한 번도 없는 것을 기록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일단 들어가면 죄도 정하지 않고 무조건 매부터 때립니다. 고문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신문을 해가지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이런 것들을 정보를 얻어내려고 갖은 고문을 다하는 것이 이런 어, 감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을 대신해서 이런 고난을 겪어야 했고, 또 로마에 간 이후에도 바울과 함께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옥바라지도 하면서 바울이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여건과 환경을 끊임없이 만드느라고 헌신한 자가 아리스다고였습니다.
이 정도 유능한 자면 스스로 개척해서 교회를 이루고 지도자로 인정받을 만한 이런 유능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이인자로, 협력자로, 동역자로 충성해가지고 자기보다 바울이 마음껏 선교하고 복음 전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가는데 힘을 쓰는 이런 자로 헌신한 충성된 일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지금 바울이 호송되어 가는 배 안에 같이 지금 붙잡혀서 로마를 향해서 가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과 함께 가면 고생길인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외면하지 않는 이유는 그 안에 예수님의 구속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가 깨닫고 믿었기 때문에 고난도 고생당하는 것도 피하지 않고 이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바울이 전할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역할을 자원해서 하는 이런 헌신된 일꾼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충성되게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이 있게 되어지면 복음 전파는 훨씬 더 힘이 있게 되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접할 수 있는 이런 은혜의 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도 아리스다고처럼 이렇게 복음 전파에 유익이 되는, 도움이 되는 역할을 내가 할 만한 것이 무엇일까 찾아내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또 물질이나 섬길 수 있는 은사를 동원해 가지고 교회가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일을 더 힘있게 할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을 만들어가는데 내 힘을 다 쏟는 이런 열정이 있게 되어지면 교회는 더 든든하게 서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도중에 구브로 해안을 지나 무라시에 이르렀을 때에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가지고 이제 바울 일행들이 그 배로 갈아타게 되어집니다. 무라시에서 이제 갈아타면서 이제 당시에 죄수를 호송하는 배들은 지금 같으면 군함이 이제 호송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막 그 정도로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상선들, 뭐 일정하게 여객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큰 배를 동원해 가지고 물건을 가지고 가서 팔고 외국 가서 또 사오고 이래 가지고 이제 무역을 하는 이런 장사들의 배를 빌려가지고 같이 타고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배 주인이 따로 있고 또 죄수들이 타고 군인들이 타고 또 선주와 상인들 일부 여행객들이 타는 이런 배 안에서 이제 이 군인과 죄수들이 타게 되면 배의 모든 통제권을 군인에게 넘기게 되어지는 이런 협약이 그 당시에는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야만이 죄수들이 폭동을 일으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일행 중에 죄수로 바울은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배 안에서 바울은 대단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처럼 보여지지는 않고 초라한 죄수의 몸으로 가는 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실은 바울은 이 뱃길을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 여행을 가면서 이 뱃길을 열세 차례나 이제 다녔던 길이기도 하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세 번이나 파선하는데 뭐 일주야를 보냈다 이런 고백을 한 것으로 보아서 바울은 이 뱃길은 환하게 꿰뚫고 있는 이런 어, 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동하려고 할 때 바울은 말렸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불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움직이면 안 된다. 여기에 있다가 다, 더 있다가 가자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선장과 선주는 여기는 작은 항구이기 때문에 조금 더 큰 항구에 가는 것이 더 유리하고 좋다 해가지고 이제 주장을 하니까 선주가 이, 이 바울의 말보다는 그들의 말을 더 따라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게 되어지는데 얼마 안 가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큰 태풍을 만남으로 인해서 바울이 탄 배가 계속 쫓기게 되어집니다. 바로 우리가 탄 인생의 배도 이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 세운 대로 착착 진행이 되어질 때는 광풍이 오고 있을 때는 아닙니다. 뭔가 마음먹은 대로 계획한 대로 또 해마다 해오던 대로 잘 진행되어지다가도 이렇게 이 광풍을 만나게 되면, 폭풍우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계획과 의지대로 배가 움직여지지를 않게 됩니다. 쫓겨가고 속절없이 떠밀려가는 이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심하고 오래가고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모든 생활에 제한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폭풍우가 몰려오게 되어지면 이제 배에 싣고 갔던 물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값이 얼마나 나가는데 딱 보면 알만하고 값비싸고 소중하기는 하지만 이제 이 배가 뒤집어질 수 있는 그 상황에서는 이제 큰 풍랑이 일 때는 이 물건을 최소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가던 물건들을 어쩔 수 없이 바다에 버려야 되고 심지어는 배의 장비까지도 버려야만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가야 로마에서 돈을 벌 수 있고 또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지만 목숨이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은 이런 경각에 달려있는 상황에서는 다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목숨을 위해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있는 물건들을 다 바다에 던져버리게 되어집니다. 돈을 많이 벌어 행복하게 살겠다고 다짐했던 그 목적과 수단들이 없어지는, 그 바람 하나로 인해서 다 수장되어져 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어졌고, 뿐만 아니라 이제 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이제 우리가 과연 살아날 수 있을지 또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지금 떠밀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가 출발할 때만 해도 선장과 선주에게 힘이 있어서 바울의 말은 다 묵살을 해버리고 이제 늘 경험 많은 이런 왕래했던 자들의 말을 더 귀담아 들었던 배 안의 모습이었는데, 이 큰 폭풍우를 겪으면서 어느 순간 배 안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그대로 따라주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바로 바울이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죽음의 공포의 위기 앞에서 이제 더 이상 선장의 말, 선주의 말, 백부장이나 군인들의 말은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바울이 일어서서 그 배에 탄 사람들을 위로하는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출발할 때 내 말을 듣고 떠나지 않으면 좋을 뻔했다. 그런데 떠나가지고 이런 어려운 상황이 왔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이제는 안심해도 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너희 생명에는 아무 지장도 없을 것이고 배만 손상을 입을 것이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이런 말을 해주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가이사는 어디 나라 황제라고 그랬어요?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앞에 선다는 말은 배에서 죽지 않고 가이사 앞에까지, 로마까지 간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자가 주는 그 말씀을 딱 붙잡고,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내가 믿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나에게 나타나서 바울아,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되겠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고 있는 이 항해하는 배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다 네 손에 주겠다고 말씀했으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실 줄 믿습니다 하면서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교하면서 안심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안 가서 곧 한 섬에 떠물려서 섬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섬에 걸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며칠을 또 고생합니까? 열나흘 동안 칠흑 같은, 이제 햇빛도 안 보일 만큼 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얼마나 심했는지 열나흘 동안 계속해서 떠밀려 떠밀려 가다가 이제 밤 자정쯤 되어가지고 점점 육지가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것을 딱 짐작하게 됩니다. 물길을 재보면 스무 길, 열다섯 길, 점점 이제 이 물길이 점점 얕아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육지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고물에 닻을 내리고 이 날이 새면 어디가 육지인지 보고 이제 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공들이 이때다, 이때가 기회다 해가지고 몰래 이제 거룻배를 내려가지고 이 구명배, 작은 배를 내려가지고 도망을 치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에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하고 이야기하니까 군인들이 또 얼른 죄수인데도 불구하고 바울의 말을 듣고 거룻줄을 다 끊어버립니다. 이제 도망갈 수 있는 배도 없고 오직 이제 날이 새기까지 그 배에서 머물러 있어야만 되죠. 나중에는 배가 다 파손돼 가지고 그 조각을 붙잡고 헤엄쳐서 건너가게 되는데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백부장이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날이 새가면서 이제 바울이 음식 먹기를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권하는데, 여러분, 굶주린 지가 지금 열나흘째나 되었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살려면 오늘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하면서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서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닌데도 바울이 축복 기도하니까 다 따라서 기도하고 떼어서 나눠주니까 다 받아 먹습니다. 곧 이 행동은 이 예배이고 또 한편으로는 성찬식이 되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때는 성찬식이 식사였습니다. 우리는 지금은 약식으로 이제 일부를 떼어서 빵 조각으로 나누고 있지만 초대교회 때는 식사가 성찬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아주 풍성하게 싸와가지고 포도주 가지고 와가지고 아주 배부르게 먹고 취해가지고 막 야단이고, 없는 사람들은 싸울 것이 없으니까 그거 구경하면서 막 배가 막 고파가지고 또 눈치하고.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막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배고픈 사람은 차라리 집에 와서 집에서 배부르게 먹고 오고 다른 사람에게 차별 대우하는 이런 모습 보이지 말라고 이러면서 책망하면서 이제 성찬식이 부자들 중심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책망하기도 했던 것처럼 초대교회 성찬식은 이렇게 식사였습니다. 이제 이 성찬을 제대로 회복하려면 오늘날 우리들도 매일 먹고 마시는 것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런 자세로 먹으면서 내가 이 음식을 먹으면서 주님의 살이 되고 피가 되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한 몸 바치겠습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게 되어지면 우리의 일상의 식사가 성찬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힘이 되고 영양이 공급되어지는 이런 삶이 되어집니다. 영적으로는 우리가 성찬이 되어지도록 식사 때마다 이런 기도를 하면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주님의 몸으로서 지체로서의 의식을 가지고 우리를 구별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튼 이 배 안에서 성찬식이 거행이 되어, 거행이 되어지고 바울이 기도하면 듣고 그대로 따르고 설교하면 설교하는 대로 또 이렇게 해야 삽니다 하면 군인이 다 따라서 바울의 말을 순종하는, 모든 배의 주도권이 바울에게로 돌아와 있는, 출발할 때만 해도 바울의 말을 다 무시했었는데 위기가 온 이후에는 바울이 중심 일꾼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으로 인하여서 그 심각한 위기 속에서 배 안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이 모두가 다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기울였기 때문에 또 순종했기 때문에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졌습니다. 바울은 배 전문가도 아니고 항해 전문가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심에 서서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울 곁에 서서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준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대로 되어질 줄을 확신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열나흘 동안 계속해서 칠흑 같은 밤과 강한 풍랑으로 고생했습니다.
말씀을 받은 것이 맞기는 맞는데 진짜 우리가 살아날 수 있을까? 순간순간 의심이 들 수 있는 상황이 이 주 동안이나 계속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신 말씀, 그 메시지를 확고하게 붙잡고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책임져 주고 내가 가이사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은 분명히 열어주실 것이다 확신하고 믿는 믿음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다 죽을지 살지 모르는 구원의 소망이 끊어진 상황에서도 너희들은 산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이런 식으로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니까 바울이 가장 영향력 있는 주도권을 가지고 인도하고 있는 중심 일꾼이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인생의 폭풍우를 한두 번 겪은 적이, 한두 번 겪지 않을, 않은, 않은 사람이 없을 만큼 수많은 이런 폭풍우를 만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이런 인생의 역경 속에서 그 폭풍우를 넘어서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은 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더 큰 위기가 오면은 돈이 아무 힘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돈이 그렇게 많아도 암을 고칠 수도 없고 나이 든 것을 회복시킬 수도 없는, 조금은 더 유지하는 데는 유리하지만 전혀 힘이 없다는 것을 너무 늦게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회적으로 저명 인사를 알고 있고 또 여러 전문가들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측만 하지 확실하게 이렇게 됩니다 하면서 바울처럼 이 일입니다 하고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세상의 위기 상황에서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판은 다 잘하는데 위로의 말, 해결책을 제대로 공급해 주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말씀을 지닌 그 사람들만이 위기 상황에서 이 길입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힘 있는 자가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위기 상황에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 길입니다 하고 제대로 사람들 앞에서 선포할 수 있기 위해서는 내가 붙잡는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만 읽으면, 이 말씀만 들으면 그렇게 가슴이 뛰고 심장이 뛰고 힘이 나가지고, 맞아, 내가 이랬었지, 내가 과거에도 그 결심이었는데 내가 언제 이렇게 흐트러졌지, 언제 무디어졌지 하면서 다시 회복하고 다시 기도하면서 맞습니다, 옳습니다 하면서 주님만 따르기로 작정할 수 있게 하는 것은 말씀의 힘입니다.
우리 개인으로는 연약하고 바울처럼 죄수에 불과하고 얼마든지 그 말을 무시해도 될 만한 유능한 유명한 자도 아닌데 위기 상황이 오게 되어지면 저분의 말이 진짜네, 틀림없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말의 힘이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날이 오게 되어집니다. 오늘을 하나님께서 이런 위기 상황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기대하면서 말씀을 깊이 붙잡는 이 믿음의 길을 우리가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활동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사장이 따로 있고 돈 빌려주는 은행이 따로 있고 사회적으로 지역에서 동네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 것이 사실인데 막상 위기가 와버리면 그 사람들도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이 왔을 때에 제대로 주도권을 가지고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끌어 가도록 주도권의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붙잡는 자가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주도권이 있는 이런 환경을 우리들이 만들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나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많은데 막상 위기 상황이 오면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조언을 해주며 맞아, 그거 그런 지혜가 있었네 하면서 우리의 말에 따라줄 수 있을 만큼 생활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영향력을 끼쳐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들이 보여줘야 됩니다. 동네에서도 모임에서도 일터에서도 돈도 나보다 없고 뭔가 내세울 것도 없는데 저분은 뭔가 다르게 꼭 힘이 있더라. 나보다 더 있는 것처럼, 더 성공한 것처럼 자신만만하더라. 뭐 때문일까? 보니까 예수 믿는 것밖에 없는데 하면서 우리들이 말씀을 붙잡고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어서 위 상황 때에 상담해 오고 도움을 요청하고 이렇게 우리가 조언한 대로 따를 만큼 우리가 영향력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들이 말씀을 지닌 한 사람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꼭 붙잡고 내게 은혜 주신 말씀을 열나흘 기간에 다 놓쳐버리지 말고 폭풍우 때문에 놓쳐버리지 말고 더 확신을 가지고 붙잡아 가지고 다른 사람들까지 살리는 이런 영향력 있는 힘 있는 이런 역할을 우리 지역사회에서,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해낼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